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말입니다. 바쁘시죠? 송년 모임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또 한 해를 결산하면서 바쁘실 겁니다. 저희 국대위도 요즘에 엄청나게 바쁘게 지냈습니다. 국토부 집회다, 남양주 시청 집회다, 이행강제금 농지법, 개특법, 그리고 또 훼손지 정비사업 때문에 열심히 협회에서 일을 했는데 요즘에 정말 저희들이 고민이 생겼습니다. 십구 일 발표한 왕숙 일, 이 지구 신도시 발표 때문에 저희 협회에서는 지금 그야말로 고민거리가 또 생겼습니다. 여러분, 새롭게 지도가 하나 생겼는데요. 이 지도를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남양주시가 발전하니까 기대가 되십니까? 아니면 이 발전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수많은 원주민과 그리고 자영업자들이 내몰릴 처지에 위기가 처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아, 신문을 보면 아, 조광한 시장은 여기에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서 취득세, 등록세, 무슨 뭐 재산세 감면 아, 이런 내용도 많이 포함이 돼 있는데 들어오는 사람을 위해서는 많은 대책이 세워져 있습니다만 떠나가는 사람을 위해서는 어떤 대책을 가지고 있는지 그들은 얘기를 하질 않습니다. 그리고 공람 기간도 이 주를 주는데 성탄이다, 연말이다, 그리고 연초다, 이건 이 주를 주는 게 아니라 정말 달력을 보니까 빨간색 글씨를 빼고 나면 정말 며칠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국대위협회에서는 바쁘게 움직입니다. 이십사 일 오전 열 시 남양주시청의 앞에서 모여서 시장 면담을 요구하고 그리고 이의신청도 빨리 제출을 하면서 발빠르게 움직일 계획입니다. 항간의 국토부에서는 어, 고촌이나 강북 지역의 주민들은 상당히 드세다는 것을 파악을 하고 남양주 시민은 순하다라고 판단을 했다는 얘기를 제가 언뜻 들었습니다. 정말 이 말이 틀렸구나, 사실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반드시 우리는 이십사 일 날 오전 열 시에 보여줘야 되겠습니다. 고양시는 빠졌습니다. 그 고양시 빠진 자리를 남양주 시장과 그리고 국토부가 이해타산이 맞아떨어지면서 이렇게 남양주시에는 또 하나의 고통이 생기고 주민들의 아픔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일 오전 열 시 절대로 그냥 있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모여서 우리의 아픔을 얘기합시다. 이십사 일 오전 열 시 남양주 시청 앞에서 기다리겠습니다.